BBC와 같은 주류 언론들이 자신들의 진보적 이념을 객관적인 진실이라고 착각하는 데 있습니다. 이들은 이념 달성이라는 목적이 정당하다면 수단, 즉 조작은 용납될 수 있다는 식의 위험한 자기 합리화에 빠져 있으며, 이는 언론의 공정성을 해치는 핵심 요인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UPI 인사이트의 김영준입니다. 이번 에피소드를 전해드리기 전에 먼저 구독과 알람 설정을 부탁드립니다. 오늘은 전 세계 언론의 신뢰를 무너뜨린 영국 BBC의 트럼프 연설 조작 스캔들과 그 파장을 분석해드립니다. 특히 BBC가 공정 언론의 아이콘이라는 명성을 상실하게 된 충격적인 의미와 한국 언론에 미치는 치명적인 경고를 중점적으로 다루겠습니다. BBC는 영국 국민의 세금으로 운영되며 전 세계적으로 공정한 언론의 아이콘으로 알려져 왔습니다. 그러나 이번 사건은 그들이 오랫동안 쌓아온 공정 언론의 아이콘이라는 명성을 결정적으로 상실하게 만든 치명적인 사건입니다. BBC 조작 스캔들은 마이클 프레스캇 전 BBC 편집 가이드라인 고문이 BBC의 편향성과 보도 관행을 비판하며 작성한 내부 메모가 영국의 일간지 텔레그래프의 보도로 세상에 알려지면서 크게 확산되었습니다. 이 조작이 얼마나 고의적이었는지 명확히 보여드리기 위해 편집된 영상과 원본 영상을 비교해드리겠습니다. 먼저 BBC 파노라마가 보도한 문제의 연설을 들어보시겠습니다.
We're going to walk down to the Capitol, and I'll be there with you. And we fight. We fight like hell.
BBC는 파노라마에서 트럼프 대통령의 연설 중 We're gonna walk down to the Capitol, 우리는 의사당으로 걸어갈 겁니다 라는 발언 바로 다음에 무려 54분의 긴 간격을 두고 전혀 다른 문맥에서 발언한 And I'll be there with you and we fight. We fight like hell. 그리고 내가 당신들과 함께 있을 것이고 그리고 우리는 싸울 겁니다. 지옥처럼 싸울 겁니다를 곧바로 이어붙였습니다. 이 조작된 발언으로 BBC는 시청자들로 하여금 트럼프 대통령이 폭동을 즉각적이고 연속적인 행동으로 선동했다고 믿도록 유도했습니다. 그렇다면 편집되지 않은 원본에서는 어떻게 발언했는지 시청하시겠습니다.
We're going to walk down to the Capitol.
And we're going to cheer on our brave senators and congressmen and women.
원본 영상에서 트럼프는 "We're gonna walk down to the Capitol." 우리는 의사당으로 걸어갈 겁니다. 라는 발언 뒤에 "And we are going to cheer on our brave senators and congressmen and women." 그리고 우리는 우리의 용감한 모든 상원 의원들과 하원 의원들을 응원할 것입니다. 라고 말했습니다. 두 비디오가 얼마나 다릅니까? 그런데도 BBC는 이 평화적인 맥락을 의도적으로 제거하여 트럼프의 발언을 마치 의사당에 가서 지옥처럼 싸우자고 조작하여 폭력 선동으로 둔갑시킨 것입니다. 서로 54분 동안 떨어진 두 발언을 붙인 행위는 단순한 실수가 아니라 악의적인 의도 외에 다른 어떤 것으로도 해석할 수 없는 결정적인 증거입니다. 이러한 악마의 편집이 2022년 뉴스나이트에서도 유사하게 이루어졌다는 의혹은 BBC 내부에 시스템적으로 특정 정치적 목적을 가진 패턴이 존재하고 있음을 강력히 시사합니다. 단순 실수로 치부할 수 없는 명백한 조작이며 BBC의 신뢰도를 바닥까지 떨어뜨렸습니다. 이 사건의 책임을 지고 킴 데이비, 데보라 터니스 BBC 뉴스 및 시사 총괄 책임자가 사퇴했습니다. 데보라 터너스 전 책임자는 사퇴 당시 진행 중인 논란이 BBC에 피해를 주는 단계에 이르렀다며 보도 부문 최고 경영자로서 모든 책임은 자신에게 있다고 밝히며 물러났습니다. 그러나 그녀는 편집 오류 등 실수는 있었지만 BBC 뉴스가 제도적으로 편향되어 있다는 주장은 잘못된 것이라며 조직적인 편향성 비판을 부인했습니다. 또한 그녀는 BBC 기자들이 공정성을 위해 노력하는 근면한 사람들이며 자신은 그들의 저널리즘을 지지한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BBC는 트럼프 측이 제기한 최대 50억 달러 규모의 소송에 직면해 있습니다. BBC는 공식 사과를 통해 편집이 판단 착오였음을 인정했음에도 트럼프 측은 사과가 충분하지 않다며 소송을 강행할 의사를 밝혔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직접 소송 금액을 최대 50억 달러, 약 7조 3,500억 원까지 청구할 수 있다고 위협하며 이 문제가 사과만으로는 해결될 수 없는 중대한 편집 실수임을 강조했습니다. 이에 맞서 BBC는 문제의 파노라마가 미국 본토에 방영되지 않았으므로 미국 법원에서 제기된 명예훼손 소송에 대한 사법 관할권이 없거나 책임이 제한적이라고 방어하고 있습니다. 이는 국제 언론사가 미국 법정에서 자주 사용하는 전략입니다.
하지만 트럼프 측은 BBC가 해당 콘텐츠를 BBC 뉴스 웹사이트 및 소셜미디어 등의 디지털 채널을 통해 전 세계에 배포했으며 이는 미국에서도 충분히 접근 가능했으므로 피해가 미국 내에 국한되지 않고 또 글로벌 정치 지도자로서 트럼프 대통령의 명예와 평판에 막대한 손해를 입혔기 때문에 법적 책임이 있다고 반박하고 있습니다. BBC 가장 심각한 문제는 이번 조작 사건 하나가 아닙니다. 이번 조작 스캔들이 갖는 가장 심각한 의미는 시청자들이 BBC의 모든 보도에 대해 언제 어떤 뉴스에 조작된 의도가 숨어 있는지 의문을 갖게 만들어서 BBC의 모든 보도에 대한 근본적인 신뢰 자체가 파괴되었다는 점입니다. 이는 언론이 입을 수 있는 가장 치명적인 피해, 즉 신뢰도의 완전한 붕괴인 것입니다. BBC는 이 사건으로 언론의 가장 중요한 신뢰 자본을 스스로 소멸시켰고 오랫동안 지켜온 공정 언론의 아이콘이라는 명성을 이번 사건을 통해 결정적으로 잃어버렸습니다. 앞으로 그들의 뉴스는 사실 그 자체가 아닌 편집자의 의도로 해석될 것입니다. 이러한 조작을 반복하는 근본 원인은 BBC와 같은 주류 언론들이 자신들의 진보적 이념을 객관적인 진실이라고 착각하는 데 있습니다. 이들은 이념 달성이라는 목적이 정당하다면 수단, 즉 조작은 용납될 수 있다는 식의 위험한 자기 합리화에 빠져 있으며 이는 언론의 공정성을 해치는 핵심 요인입니다. BBC의 몰락은 미국의 CNN, 뉴욕타임스 등 좌파 성향의 주류 언론 전체에 대한 불신을 더욱 증폭시키고 있습니다. 이 사건은 주류 언론이 이념에 갇힐 경우 결국 대중에게 외면받고 몰락할 수밖에 없음을 보여주는 강력한 경고입니다. BBC 법적 공방 결과는 단순히 해외 뉴스에 대한 관심을 넘어 우리 한국 언론의 국제적인 법적 책임을 규정하는 매우 중요한 판례가 될 수 있습니다. 만약 미국 법원이 BBC의 미국 내 미방영 논리를 기각하고 디지털 접근성과 글로벌 평판 손해를 인정하여 트럼프 대통령의 손을 들어준다면 이는 해외 언론에 대한 미국 법원의 사법 관할권을 크게 확대하는 선례가 됩니다. 현재 한국 언론사들은 미국 정치 관련 보도를 할 때 미국 주류 언론의 편향된 보도를 비판 없이 받아쓰는 경향이 매우 강하며 이들의 디지털 콘텐츠는 당연히 미국에서도 접근이 가능합니다. 만약 이 과정에서 편향된 외신 보도를 그대로 인용하여 미국 정치인에게 명백히 허위적이거나 심하게 왜곡된 사실을 유포했을 경우 트럼프 소송의 판례를 근거로 한국 언론사도 미국 법정에서 거액의 명예훼손 소송에 직접 휘말릴 수 있는 심각한 위험에 노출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한국 언론들은 더 이상 외신 인용이라는 방패 뒤에 숨어 윤리적 책임을 회피할 수 없게 될 것입니다. 외신이 조작한 프레임을 그대로 복사하여 국내 시청자들에게 전파하는 행위는 한국 언론 스스로의 신뢰를 갉아먹는 행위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외신 보도 하나하나를 비판적으로 검증하는 진정한 감시자 역할만이 우리 언론이 신뢰를 지키는 유일한 길입니다. 한국 언론들은 미국 주류 언론의 단순한 전달자 역할을 멈추고 그들의 편향성과 오류를 비판적으로 감시하는 진정한 감시자 역할을 수행해야 합니다. 결론을 말씀드리겠습니다. BBC 스캔들은 전 세계 언론에 대한 신뢰의 대붕괴를 알리는 대지진입니다. 언론 매체는 신뢰를 한 번만 잃어도 회복하기 매우 어렵습니다. 시청자 여러분들께서도 이제부터는 어떤 뉴스를 접하든 다각적인 정보를 찾아 스스로 팩트를 검증하는 노력을 기울여서 편향적이고 의도적인 보도를 하는 언론 매체들이 퇴출될 수 있도록 함께해 주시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방송은 여기까지입니다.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알람 설정으로 저희 채널에 힘을 실어주시기 바랍니다. UPI 인사이트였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